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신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마지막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성령을 받았는가, 성령을 받았는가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사도행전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사도행전은 누가 썼죠? 혹시 아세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죠? 네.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요즘 성경에 그런 게 다 적혀 있죠? 네, 맞아요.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썼어요. 그러니까 뭐 의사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하여튼 뭐, 뭐 되게 지식인이다, 학식이다, 뭐 하여튼 성경학자들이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하여튼 일반적으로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근데 진짜 누가 썼는지 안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누가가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냥 이걸 상식적으로 뭐 그냥 아, 누가가 썼구나. 사도행전 누가 썼습니까? 아, 누가가요. <laughs> 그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사도행전 저자는 누가라는 사람이 썼습니다.
사도행전은 처음 시작은 이제 데오빌로라는 사람, 데오빌로 이제 각하 총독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하여튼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이제 누가가 편지 형식으로 쭉 써 내려가는 것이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쓰는 건데, 어쨌든 어 이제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부터의 사건을 쭉 나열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죠. 물론 이제 바울의 꿈속이나 뭐 환상 가운데 예수께서 나타나사 또 그 바울이 다메섹 가다가 막 내가 네가 핍박 예수다 뭐 이런 거 빼고는 사도행전부터는 이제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아요. 예수님이 없어요. 예수님이 없어요. 그거를 좀 뭐 우리가 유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없으니까?
성령.
그렇죠. 이제 사도행전부터는 이제 소위 말하는 성령의 어떤 인도함, 성령의 뭐 만지심, 성령의 역사, 이제 성령의 어떤 그 나타나심이 이제 사도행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성령에 대한 이야기. 물론 그전 예수님이 실제 있었, 아까 지난 요한복음 시간에도 예수님 나타나서 성령을 받으라 뭐 이런 말씀도 하셨죠. 분명히 성령에 대한 언급은 있었지만 성령이 좀 더 이렇게 두각을 나타낸다고 해야 될까요? 그걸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사도행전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물론 이제 성령, 하나님의 영은 뭐 그 전에도 이제 많이 있긴 있는데, 구약 시대에도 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사울이 뭐 뭐야 예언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는데, 어쨌든 성령이 두각을 나타낸 거는 이제 사도행전부터라는 것. 그때부터 이제 성령의 역사 나타난다, 성령이 좀 두각을 나타낸다, 이런 말이 좀 맞을 것 같네요. 하여튼 이제 사도행전부터는 예수님이 이제 나타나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고 성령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성령의 역사 나타난다는 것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사도행전 처음 시작하는 이제 일 장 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자, 사도행전 처음 일 장 일 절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간략하게 표현하죠. 삼 절에 보면은 그가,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 그들에게 나타나사 확실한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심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다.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뭐 이제 제자들이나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가르쳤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부활하신 후 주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성령 받을 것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 절과 오 절을 보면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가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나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 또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성령을 세례를 받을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뭐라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냐면 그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자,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르쳤어요. 자, 성령 받을 것을 준비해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제자들, 이제 그들이 모였을 때 이제 뭐 제자들이나 예수님 따랐던 사람들이겠죠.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그러니까 예수님께 질문한 게 뭐냐면은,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좀 어렵죠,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거 좀 쉽게 표현하자면, 예수님, 지금 우리가 로마의 식민지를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로마 식민지에서 해방될 때가 지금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의 이 그 지배하에서 해방시키셔 주실 건가요? 지금 이 질문을 한 거예요. 이 질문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 시대에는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았다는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그것을 기다리고 준비하라라고 이야기했는데, 제자들은 엉뚱하게 예수님, 우리는 언제 해방됩니까? 언제 이 로마의 지배하에서 벗어납니까? 이것을 질문했다라는 것이죠. 아직도 제자들은 육신의 것, 세상적인 것에 더 관심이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일제 식민 지배를 받았을 때에 빨리 해방돼야죠. 언제 해방할 수 있을까? 그래서 독립운동가들이 많이 고생을 하셨죠. 그분들이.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제자들을 따랐던 무리들은 엉뚱하게 언제 우리는 해방됩니까? 언제 우리는 이 로마 식민지에서 벗어납니까? 여기에 관심을 더 가졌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디에 더 관심을 갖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더 관심을 갖습니까?
물론 이 땅에서 삶도 중요합니다. 열심히 살아야 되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목적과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하나님 나라, 천국, 성령의 어떠한 인도하심, 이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늘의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 우리가 아직도 우리는 땅바닥만 바라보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땅바닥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무쪼록 하늘을 바라보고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그 후에 이제 쭉 있으면서 이제 칠 절부터 이렇게 얘기하죠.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팔 절. 이제 팔 절이 아주 이제 유명하다고 해야 되나요? 많이 알아보, 많이 들어보셨을 말씀입니까? 우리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많이 들어보셨을 말씀, 주님의 증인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말씀에 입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주님의 증인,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면서 증인으로서 삶이 무엇이냐? 뭐 예배 잘 드리고, 뭐 헌금 생활, 봉사 생활, 또 전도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그죠? 전도하자, 교회 예배 생활 열심히 잘하자, 말씀 생활하자, 기도 생활하자, 이게 주님의 증인된 삶이다 하면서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네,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삶을 잘 살아가야죠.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자의 삶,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주님을 전하는 증인으로서의 어떤 삶을 살아야 되죠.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증인이 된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거죠. 증인. 증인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법정 같은 데 보면은 증인 선서하십시오 하고, 뭐 나는 이제 거짓 없이 진실만을 얘기합니다, 뭐 이렇게 선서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그 사람은 증인이라 세운다 하죠. 증인 세운다 하잖아요.
증인의 가장 첫 번째 그 뭐야 기준 조건은 뭐냐면은 나 보았다라는 거예요. 증인은 보았습니까? 예, 전 보았습니다. 증인 들었습니까? 예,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들었습니다. 그럴 때 증인으로서의 어떤 조건이 맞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을 증인으로 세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 이 증인이라는 단어를 좀 여기서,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 하나님의 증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예수님의 증인, 예수님을 보았나요? 봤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제가 아까 전에 서두에 사도행전부터는 예수님이 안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수님이 안 나타나요. 예수님이 없어요. 그럼 예수님 대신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냐면은 성령의 이제 역사가 두각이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이 안 나타나요. 그러면 뭐죠? 성령의 증인이 돼야 돼요. 성령의 증인. 그래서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이라는 단서가 붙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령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님의 증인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증인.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임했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령을 받았는가라는 제목인데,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까?
아멘.
여러분들 성령이 임했습니까? 성령이 임했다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증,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사셔야죠. 예수님 증인으로서의 삶을. 그런데 이제 목회적인 현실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어, 교회는 다니지만 예배는 드리지만 성령을 경험하지 않고 성령의 임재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자꾸 증인처럼 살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교회에 나오기만 하면은 증인처럼 살아라. 그 사람이 성령이 임했는지, 소위 말 아까 전에 증인은 보고 내 자기가 스스로 보고 들은 게 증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수님을 보고 들어야 되는데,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성령을 보고 들어야 되는데, 성령을 실제로 경험해야 되는데, 그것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냥 교회에 나와서 예배만 참석을 하면은 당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 증인으로 살면 살아야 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령의 임재가 있었는지 성령이 임했는지는 보지 않고 그냥 일요일날 교회만 나와서 예배 시간에 참석만 하면은 그냥 마치 성령의 임재가 당연히 있는 것처럼 여기고 살아라, 말씀대로 살아라, 예수님 증인대로 살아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한테 증인으로 살라고 하면 그 사람이 증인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한테 말씀대로 살아라 하면 말씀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못 산다라는 거예요. 못 산다라는 거예요. 교회의 방향, 예배의 방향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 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구하고 소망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야 증인의 삶, 예수 믿는 자의 삶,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이런 것이 되는 것이지, 이것이 없이 그냥 살아라 살아라 하면은 억지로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 일어나는 어, 크나큰 문제 중에 한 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저희는 개척교회고 또 교인 수도 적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아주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교회 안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한다라는 거예요. 비일비재. 그냥 좀 약간 좀 직설적 표현해서 마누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일요일날 교회만 나와서 참석하는 거예요. 마누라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일요일날 교회 나가서 예배 참석하는 거예요. 부모님 때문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전에 사역했었던 교회, 제가 청년부를 담당했었는데 청년부 학생들이 한 열, 출석이라면 한 열 몇 명 됐어요. 열대 명 되는 학생이었는데 그 아이들이 다 한두 명만 빼고, 한두 명만 빼고 다 모태신앙. 다 모태신앙이에요. 한두 명만 빼고 다 모태신앙. 그런데 제가 수련회 가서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질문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성령을 체험해봤냐? 성령 체험해봤냐? 너희들 청년이니까 다 스무 살 넘잖아요. 스무 살에서 이십 대 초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 다 모태신앙이면은 신앙생활 이십 년, 삼십 년 하는 애들이잖아요. 다 모태신앙이니까. 그럼 너희 질문, 야, 너희들 성령 체험해봤냐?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한 명도. 성령을 체험해봤냐? 한 명도 없었어요. 한 명도. 말 다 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엄마, 할머니가 교회에 권사 아주 그 골수, 좀 약간 죄송해요, 이런 표현. 교회 골수 분자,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가 교회 골수 분자. 할아버지도 장로, 아버지도 장로. 그러니까 나도 가는 거예요, 그냥. 할아버지도 장로, 할아버지도 그 교회 장로니까는 나도 가는 거야, 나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 걔네들 무슨 뭘 해요, 뭐를. 개판이지. 그냥 교회 일요일에 교회만 나오는 거지. 아휴. 그런 게 교회 안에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성령을 경험하지 않고 그냥 어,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산다라는 것, 신앙의 크리스천으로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곤욕입니다. 그냥 억지로 억지로 마지못해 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임재가 꼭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을 꼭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꼭 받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 다른 말로 크리스천으로서의 삶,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후에 보겠지만은 이제 뭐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제 기도할 때 성령을 받잖아요. 그리고 오순절 사건을 막 얘기하잖아요. 그 때부터 제자들이 여러 가지 기적과 권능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사도행전 전까지 마태복음, 우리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장을 다 봤잖아요. 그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이 어떤 기적, 권능을 나타내는 걸 본 적 있나요? 물론 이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죠. 베드로가. 근데 베드로가 베드로가 주체가 되어서 권능을 일으킨 거예요? 기적을? 아니잖아요. 그냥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너 걸어와라 해서 예수님 따라해서 물 위를 걷는 기적을 경험한 거지, 각 제자들이 주체가 돼서 어떤 권능이나 기적을 일으킨 사건이 없어요. 물론 이제 그 예수님 칠십 인 제자들 파송해서 제, 그 사람들이 이제 가가지고 고을에서 뭐 귀신을 쫓고 뭐 이런 내용을 이제 있긴 하는데, 구체적으로 제자들의 어떤 사역의 역사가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다 기적을 일으키고 권능을 일으켰지. 근데 이제 사도행전부터 이 제자들이 오순절 사건 성령을 받은 후부터 소위 말하는 기적과 권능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예수님만 졸졸졸 쫓아다녔던 것이죠. 이것을 현대어로 표현하자면 그냥 일요일에 교회 가서 예배만 참석했었다는 것이죠. 그냥 일요일날 교회 가서 예배는 참석했어요. 그 전까지는. 그러다 성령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기적과 권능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여러분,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성령행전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성령행전. 왜냐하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걸 이게 썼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고 얘기도 해요. 다른 사람들도. 예, 이제 사도행전을 쭉 이제 강해 시작할 건데, 여러분들 사도행전의 가장 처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사도행전 처음 시작하는 첫 번째 말씀의 메인은 뭐냐? 성령을 받았는가? 성령의 임재. 이게 메인이다라는 거죠. 메인. 사도행전의 메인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령 받기를 사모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냥 일요일날 나와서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게 아니라 성령 받기를 사모하고 구하십시오. 성령을 구하세요. 아니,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사랑하는, 자기 아들 사랑하는데 자기 아들 사랑하는 자에게 구하는 걸 주지 않겠냐? 심지어 성령을 주지 않겠냐? 뭐 이런 말씀 하잖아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냐? 여러분들 성령을 구하세요. 성령. 하나님 성령, 성령을 부어주세요.
아멘.
성령을. 그래야 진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 크리스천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성령을 받으시고 제대로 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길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소서. 내 안에 주님 채워 주소서.